손 흔들기. 여보세요? 여러분 들리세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면 말씀해주세요. 안 들리셔도 말씀해 주시고요. 들리죠? Hi. Love from Croatia. 아, 크로아티아. 또 멀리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까지. 지금 운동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밤길 위험하니까 전화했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laughs> Love from 구호선, Love from 이문동. 또 이렇게 한국에서도 많이 응원해주고 계시고요. 아, 너무 힘드네요. 너무 힘들어. 춥네요. 후드만 입었는데 후드 입고 밑에는 반바지를 입었더니 살짝 춥네요. 오늘 무슨 운동했어요? 저 오늘 등하고 왔습니다. 등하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 이번 주 계속 춥대요. 감기 아직 조심하세요. 아니 원래 사월이면은 따뜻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벌써 오월이 다가오는데도 아직 춥습니다. 날이 많이 춥습니다. 그만 들어가시죠. 네, 그만 들어가려고요. 육구리 야슨데네. Take a good rest. 고맙습니다. 폰 보고 다니다가 넘어지는 거 아니야? 성인이 돼서 그냥 길에서 넘어질 일이 있어요? 챌린지 너무 귀여워요. 아, 나 페스티벌 가잖아. 유월에 있는 페스티벌 말씀하시는 거겠죠?
맞아, 이번 감기가 엄청 심하대요. 요섭이 형 왈 단톡방에 이제 마스크를 요새 착용을 많이 안 하면서 그 감기들이, 감기 뭐 한 스무 종? 이 정도가 막 이렇게 사람들을 노리고 있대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제가 얼마 전에 또 궁금해가지고 한, 한국 지금 일 일 확진자가 얼마나 되나, 왜냐면 근처에는 잘 없다 보니까 그랬는데도 한 뭐 오천 명에서 만 명씩 막 나오고 그러대. 그래서 여러분들도 코로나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어, 거, 감기가 거의 코로나처럼 아프대요. 댓글로. 네. 그래서 웬만하면 사실 마스크를 하고 다니는 게 좋긴 한데 또 막 몇 년 동안 하고 다니다가 안 해도 된다니까 뭔가 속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또 안 하고 뭐 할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또 하는 게 좋겠죠. 숨이 차네요. 아, 여기는 전봇대가, 아, 전봇대가 아니고 가로등이 없는 위험한 곳이에요. 가로등이 생겼습니다. 가로, 가로수, 아, 가로수네요, 그건. 가로수 그늘 아래 서서 잊을 수 없는 기억에 어느 찬비 흩날린 하늘 찾아 나는 나 나나나 나나는. 아, 여기는 노래 부르다가 사람 마주치면 어떡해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는 동운 골목이라서 제가 사람 다니는 시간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집 앞인데 전화한 김에 한 오 분 정도 더 얘기하다가 갈게요.
왼쪽 가방에 달려있는 거 에어팟이에요? 이게 사실 프로틴, 프로틴 소분해서 다니는 가방이에요. 가방이 아니고 소분통이랄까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샀어요. 실제로 여기서 이제 이 하얀 거에는 그 콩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 넣고 다니고, 여기에는 웨이 프로틴과 뭐 글루타민 이런 것들 담아 다니고 있습니다. 오빠, 너 요즘 뭐 하고 사니? <laughs> 아마 외국분이신 것 같아요. 저 운동도 하고요. 어, 또 곡 작업도 하러 다니고 좀 개인 시간을 좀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곡 작업 뭔가 그 여러분들이 또 두근두근 하실 것 같은데 그렇다기보다 그냥 여러분들 학교 다니고 회사 다닌 것처럼 그렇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저도 일을 하는 뭐 그 정도이기 때문에. 어디에 앉았어? 그냥 뭐랄까요? 벽, 벽에 앉았어요. 밥은 잘, 식물성 프로틴 알려주세요. 그냥 콩으로 된 건데, 어, 뭐, 어떻게 알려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뭔가 숨차 보여요. 어, 마스크 끼고서 그러니까 좀 숨차네요. 벽에, 벽이라고 하긴 좀 뭐 하고요. 그냥 벽이에요. <laughs> 근데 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밥은 또 잘 챙겨 먹냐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이제 딱 제가 원하는 정도 어, 골격근량이 좀 나와가지고 이제부턴 걷어내는 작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노래 듣고 있어요? 아니요, 그냥 저희가 마이크용으로 <laughs> 지금 여러분들이랑 전화하려고 끼고 있는 거예요. 얼굴 보고 싶은데 마스크 한 번만 내려줄 수 있을까?
물 벌컥 벌컥 마시기. 물 많이 마셔야 돼요. 전 물 많이 마시거든요. 여러분도 물 많이 마시, 마시, 마셔요. 배고프네요. 안녕 이라고 또 보내주셨고, 동니 이라고 보내주셨어요. 데이터 켰다. <laughs> 감기 걸릴 것 같아서 반바지 걱정됨. 이 프로틴 통이 너무 편한 게 맨날 저는 어디 스케줄 다닐 때도 중간에 이제 보충을 하기 위해서 그 비닐봉지에 넣어서 다니거든요. 근데 비닐봉지가 필요 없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형들 것도 제가 사실 선물로 사놨어요. 이게 색깔이 총 세 가지인데 세 개 달고 다니면 진짜 너무 단백질 마니아인 것 같아서 두 개만 달았어요. 두 개면 사실 충분해서. 아, 맞아요. 그 저기 라이트 사기 이제 기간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다 하셨죠? 저희 그 뭐야 추가 기간까지 있었기 때문에 음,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머리 계속 기를 거야? 라고 보내주셨는데 일단, 일단은 냅두고 있어요.
나 이제 사기야 라고 보내주셨고, 당근 두준이 형 사기 가입했나 물어봐줘요. 두준이 형 안 한 것 같은데 이번에. 사기 가입, 오히려 돈을 벌었다. 선예매도 할 수 있고 콘서트 또 이것저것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날 또 완료했다고. 코만 보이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어, 진짜 코만 보이고 있었네요. 사기 가입했어요? 저는 안 했어요. 할까 그랬나? 저 라이트 사기예요. 이번 사기 에어라인 생각나요. 아, 오빠 나 도쿄 가는데 맛집 추천해줘요. 아, 나 그, 그 찾아놓은 돈가스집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돈가스, 돈가스, 도쿄 돈가스 오마카세라고 한번 쳐보실래요? 거기 진짜 가고 싶어가지고 사진 엄청 찾아봤어요. 일본 얘기 나온 김에 이치란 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나요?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 이치란 손동운 레시피 최고라고. 아, 그게 또 소소하게 또 케이팝 팬분들께서 좀 드, 드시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되게 만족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서 되게 저도 만족스럽고. 아, 긴자 카츠카미 맞아요. 맞아요, 맞아. 카츠카미인가 보다. 암튼 그래서 그 돈가스집 추천하고. 맞아 맞아 긴자 카츠카미다. 저도 가서 손동운 레시피 냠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맛을 보고서 평을 좀 해주시면은 제가 거기서 좀 더 뭔가 추가? 아니면은 좀 더 조언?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해줄, 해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열 시 반인데 여러분들 신청곡 말씀해 주시면 한 짧게 한 두세 곡 정도 노래하고서 들어가겠습니다. 오토바이가 지나갔어요. 어, 어머니도 만족하셨다고. 하이라이트 멤버들도 손동운 레시피 먹어봤어요? 아마 맵기 차이가 조금씩 다를 거예요. 요섭이 형 같은 경우는 좀 덜 맵게 먹고, 상암 맛집, 상암 맛집 추천해줘요. 상암에 아, 그 닭곰탕집 맛있는데. 겨울향기? 겨울향기. 향기에도 온도가 있는 것 같아. 바람에 날아와 나를 스쳐 지나갈 때 햇살처럼 따스했던 그때 네가 그대로 느껴지네. 나에게 해주던 위로의 말들이 나 밤새 나를 안고. 와, 가사가 진짜 생각이 안 나냐. 큰일이다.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요. 취중진담? 그래, 나 취했는지도 몰라. 실수일지도 몰라. 아침이면 나나나나 생각이 안 나. 나는 알지도 몰라. 응급실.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너를 그렇게 몰라. 너는 나 사랑 나밖에 없는데 제발 너를 나나나나나. 아로하. 아로하. 나라라라 아, 가, 여러분 죄송한데 가사 한 번만 같이 띄워주시면서 신청곡을 <laughs> 말씀해 주시면 이제 잘, 조금 더 잘 불러볼게요. 아, 사랑했나봐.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봐. 널 기다리나봐. 나도 몰래 설레어와 저기 널 향하는 이미 나를 떠난 걸 잘 알고 있어. 사소한 거 놓치지 않고 하나하나 알아주던 나였잖아. 이런 내가 지금 넌 고마울까. 아, 그 노래 아니고 윤도현 선배님의 사랑했나봐라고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문이 닫히면 네 모습이 사라지면 하루를 눈물로 살겠지만 너와의 추억 때문에 혼자 남아 행복을 더 바랄게. 우리 사랑하자 모데라토처럼 빠르거나 느리지도 않고 서로의 속도에 맞춰가다 보면 사랑 그 이상이 될 것 같아. 널 보면 뷰티풀, 뷰티풀은 제 형들이랑 다 같이 불러야죠. Ditto, Ditto, Ditto. 가사를 모르겠어요. Predator. 제 가사를 정확히 잘 몰라서.
오. 후. 모르겠다. <laughs> 너무 빨라서 나중에 제가 가사 띄워서 또 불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날 잡을 듯한 predator, 화려한 그 눈에 속아 난 나나나나 나나나나 창백한 얼굴로 미소를 띄워. 여러분, 저 이제 너무 추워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또 이제 내일 좋은 하루 보내시는 걸로 하고요. 또 목요일, 목요일이죠? 엠카잖아요. 엠카 또 기광형 본방사수 많이 해주시고, 학교, 일, 쉬시는 분들, 또, 또 누가 계실까요? 또 다른 분들 혹시 계시면 학, 학교 가시는 분들, 일하시는 분들, 쉬시는 분들 이외에 또 누가 계실까요? 안 계시겠죠? 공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취준생분들 또 힘내시고, 수험생분들도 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육아하시는 분들도 힘내시고요. 아, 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학교 갔다가 일하러 가시는 분들 다들 힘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냥 살아가는 사람, 그냥 살아가시는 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만 가, 가겠습니다. 잘 자요. 여러분들 즐거웠어요. 바이루.